모시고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지난 사월 말부터 내일 모레 있을 대통령 선거까지 계속되는 휴일들로 인해서 중간에 며칠만 휴가를 내면 꽤 긴 연휴를 보낼 수 있는 요즘입니다. 하루 정도만 휴가를 내도 최장 오 일 정도 연휴를 보낼 수가 있어서 저도 모처럼 가족들하고 오월 삼일부터 이제 오늘까지 오 일 동안 연휴를 보내고 있습니다. 비록 황사먼지와 바람 때문에 조금은 날씨가 안 좋지만 그래도 가족과 함께 오월 가정의 달을 여유롭게 시작할 수 있는 것도 무척 고마운 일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러 숙덕 어르신들을 모시고 천도교인의 가정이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며칠 전 어린이날도 있었고 또 내일은 어버이날이기도 하고 하기에 가정의 달을 맞아 경전에서 이제 강조한 천도교인으로서의 가정, 가족에 대한 마음가짐에 대해서 천도교 설교 예화집을 참조하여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가정이라고 하면 가족 식구들을 생각해보면 보통 이제 윗 어른들, 어머님, 아버님 그런 윗 어른들과 그리고 이제 내수도, 그리고 가장하고 또 이제 자녀들, 어린이들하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경전에 이제 많은 말씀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몇 가지 좀 발췌를 해서 경전에서 우리 가족에 대한 마음을 어떻게 갖고 있어야 되는지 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어른과의, 그러니까 부모님, 어른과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마음 아프게도 언제, 언제부터인가 존속상해라는 말이 귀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뭐 뉴스 같은 데 자주 나오지만 실직 상태의 아들이 술에 취해 늦게 집에 들어왔다가 나무라는 이제 노모, 노모를 때려서 전치 몇 주의 부상을 입혀서 구속되었다. 이런 참담한 기사들이 며칠이 멀다 하고 뉴스에 나오고 귀에 들리는 시대입니다. 또 재산 봉양, 재산이나 봉양 등의 문제로 부모 자식 간 소송이 심심치 않게 일어나기도 합니다. 이 때문에 급기야 국회에서 불효자 방지법이라는 웃지 못할 법안이 발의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효도를 법으로 강제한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씁쓸하기도 하지만 실제로 고려시대에도 이러한 법률이 있었다고 합니다. 고려사 형법지라는 곳에 보면 부모 공양을 소홀히 하면 징역 이 년, 부모를 폭행하면 참형, 실수로라도 부모의 폭행하게 되면 삼천리 밖으로 귀양을 보낸다는 그런 기록이 있었다고 합니다.
현재 발의 중인 불효자 방지법은 자식이 부모에 대해 학대 또는 그 밖에 현저하게 부당한 대우를 할 때라고 하여 불효의 개념을 좀 넓게 잡고 부모에 대한 이제 불효를 방지하고자 하고 있으나, 아쉽게도 주로 증여된 재산의 반환을 통해서 부모님이 경제적 지위를 유지할 수 있게 한다든지, 아니면 자녀의 부모에 대한 폭행 등으로 대한 폭행 등의 범죄 행위에 대한 그런 이제 대응 방안으로서만 좀 접근하는 측면이 있어서 실제로 근본적인 해결 방안은 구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러한 점에서 볼 때 대신사께서 논학문의 이제 주문 해설 중에서 님주자의 해석하신 부분이 굉장히 좀 의미 있는 부분이라고 하겠습니다. 대신사님께서는 님주자의 해석하시기를 존칭하여 부모와 같이 섬긴다고 하셨습니다. 천도교의 신앙에 있어서 하늘님 모심을 부모님과 같이 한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부모님 모심을 하늘님과 같이 해야 된다는 뜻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원래 이 말씀을 하신 뜻은 아마도 전천시대에서는 신이 저 높은 곳, 저 멀리 높은 곳에 계신 줄 알고 함부로 다가가지 못하고 때문에 성직자가 신과 인간의 연결고리로서 역할을 하면서 때로 그 때문에 오히려 성직이라는 성직자가 권력화되고 세속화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기에 대신사께서는 그런 하늘님이 늘 우리 가까이 있고 우리가 항상 가까이 마음으로 접하고 있는 그런 모시고 있는 부모님과 같이 하늘님을 여기고 생각하라는 그런 의미로 말씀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불과 백오십 년 만에 대상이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부모님 모심은 당연했었고 그래서 하늘님을 부모님 같이 잘 모셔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었는데, 지금은 부모님을 오히려 바깥 사람들보다도 더 무시하고 전시하고 전대하는 그런 몰지각한 사람들이 더 많아졌습니다. 그러면서도 또 신은 곧잘 무서워하고 신한테 자기는 잘 되게 비도, 비는, 비는 기도하는 그런 사람이 많아졌으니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어른들뿐만 아닙니다. 어린이들도 어릴 때부터 놀이방, 어린이집, 학원에서 하루 종일 보내다가 뭐 저녁 때 잠깐 부모 얼굴 보고 숙제하고 해야 하는 어린이들 형편도 쉽지 않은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친구들과 서로 협력하고 하는 대신에 경쟁에서 일 등을 해야 하고, 그리고 남들에게 해를 끼치더라도 돈만 많이 벌면 된다는 식의 모습을 보고 자란 어린이들이 나중에 커서 부모를 어떻게 모실지는 불본듯이 뻔하다고 하겠습니다.
과거에도 이러한 점은 크게 다르지 않았던지 혜월신사께서는 천지부모편에서 다음과 같이 감탄하셨습니다. 천지부모를 길이 모셔 잊지 않는 것을 깊은 물가에 이르듯이 하며 엷은 얼음을 밟는 듯이 하여 지성으로 효도를 다하고 극진히 공경을 다하는 것은 사람의 자식된 도리이니라. 그 아들된 자가 아들, 딸, 아들과 딸된 자가 부모를 공경치 아니하면 부모가 크게 노하여 가장 사랑하는 아들, 딸에게 벌을 내리나니 경계하고 삼가라. 내가 부모 섬기는 이치를 어찌 다른 사람의 말을 기다려 할 것인가? 기다려 억지로 할 것인가? 도무지 이것은 큰 운이 밝아지지 못한 까닭이요 부지런히 힘써서 착한 데 이르지 못한 탓이니 참으로 개탄할 일이로다. 그렇습니다. 혜월신사님께서 그 당시 이미 이렇게 걱정하시고 당부하셨음에도 오히려 세상이 더 혼탁해지고 각박한, 각박해진 것은 우리들 후학이 부지런히 힘써서 착한 데 이르지 못한 탓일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의 근본 원인은 결국 사람이 자신이 어디서 왔는지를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내가 또 내수, 내수도와 어린 한울 등, 한울님들과 한 가정을 이루기 전에는 또 내 스-, 이루기 전에는 내 스스로 또한 어린 한울님이었고 부모님을 모시고 있었고 또 그 부모님은 그 전 부모님을 모시고 계셨고 이렇게 이어져 옴을 계속 쭉 상고해 보면 당연히 한울님 스승님이 저희의 모셔야 될 분이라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천지 부모 편에서 사람이 천지의 녹인 줄을 알면 반드시 식구하는 이치를 알 것이요 어머님의 저주로 자란 줄을 알면 반드시 효도로 봉양할 마음이 생길 것이라 하셨습니다. 이치를 몰라서가 아니라 마음이 부족해서이기에 사회의 일원으로 살기 이전에 한 가정의 식구로서라도 천도교인이라면 당연히 마음에 깊이 새겨야 할 말씀이라고 생각됩니다. 다음으로 가족 중에서 특히 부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부부가 툭하면 서로 말다툼하고 자녀들도 서로 싸우고 말썽을 부려 불화가 끊이지 않는 그런 이제 가정이 있었습니다. 당연히 뭐 불평 불만이 가득하고 이웃에도 좋은 평을 듣지 못함은 물론이요, 회사 생활에도 지장이 많았습니다. 무엇보다도 그 가족 구성원 하나하나가 다 불행, 불행했음은 당연한 일이었겠죠. 그런데 그 이웃에는 정반대로 삼 대가 같이 모여 사는 가족임에도 불구하고 늘 온화하고 웃음, 웃음이 넘치는 그런 가족이 있었답니다. 세대도 많고 가족도 많으니 어, 각종 갈등이 많을 법한데도 오히려 식구들이 서로 행복하게 지내는 모습에 다툼이 많은 집안의 가장이 이웃집 할아버지, 할아버지께 여쭈었습니다. 아, 이 댁은 어떻게 그렇게 평화스럽습니까?
한참 생각하던 할아버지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우리 집은 못난 사람만 모여 살기 때문이라오. 그 말에 놀라워하는 가장을 보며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예를 들어 말해봅시다. 잘난 사람들이 모인 집에 누군가가 항아리를 깨게 되면 누가 이런 곳에 항아리를 둔 거야? 하고 화를 낼 거요. 그러면 또 거기에 항아리를 둔 사람은 아니 눈은 어디에 두고 지나다가 잘 가만히 있는 항아리를 깨고서는 항아리 탓을 하는 거요? 하고 또 화를 낼 거요. 그런데 우리 집에서는 아, 제가 그런 곳에 놓아둔 게 잘못입니다. 라고 한 사람은 말하고 깬 사람은 아닙니다. 제가 부주의하게 다닌 탓이지요. 하고 말하니 모두가 자기 자신이 못난 사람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 집안이 평화롭고 안정이 되더라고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단도유심급에서 남의 작은 허물을 내 마음에 놀라하지 말고 나의 적은 지혜를 사람에게 베풀라고 하셨고, 또 대인정물편에서는 악한 사람은 선하게 대하는 것만 같지 못하니라. 나의 도가 바르면 저 사람이 반드시 스스로 바르게 되리니 어느 겨를에 그 곡직을 가리고 장단을 비교하겠는가. 겸양은 덕을 세우는 근본이니라. 사람을 대하고 물건을 접함에 반드시 악을 숨기고 선을 찬양하는 것을 주로 삼으라. 저 사람이 교활, 아, 포악으로서 나를 대하면 나는 어질고 용서하는 마음으로서 대하고, 저 사람이 교활하고 교사하게 말을 꾸미거든 나는 정직하게 순히 받아들이면 자연히 돌아와 화하리라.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자세하게 풀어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사람 심리가 참 이상한 것이 나보다 못나 보이거나 아, 나보다 나아 보이고 또 윗사람이고 하면 이, 이런 마음을 조금은 가지고 있는데, 나보다 조금 아, 어리거나 나보다 조금 못나 보이는 사람이라면 금세 앞서서의 겸양의 마음은 잊어버리고 그만 대간 사람들하고 똑같이 불만을 가지고 불평을 이야기하곤 합니다. 부끄럽게도 저 자신도 경전을 보고 회사 사람들하고 일할 때는 그래도 천도교인으로서 부끄럽지 않게 지내야지 하고 다짐을 하지만, 가정에서 가족들하고 함께 하거나 또 동료들과 뭐 세상 살아가는 얘기를 하거나 이러다 보면 어느새 흥분하고 누구를 미워하고 누구를 비평하고 계속 내가 잘났다고 주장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참으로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고 할 수 없습니다. 하나의 일화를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부부가 이혼을 하게 되었는데 가정법원에서 이혼 소송을 하다가 이혼하게 된 이유를 살펴보니 이혼을 결심한 가장 큰 이유가 다음과 같았다고 합니다. 부인은 치약을 사용할 때 치약 중간을 아무렇게나 꼭 눌러서 이렇게 써서 치약을 썼고, 남편부분, 남편분은 치약 끝부터 이렇게 꼭꼭 눌러서 짜서 이제 치, 치약을 썼답니다. 그러다 보니 남편은 늘 부인께서 치약 쓰는 태도가 마음에 안 들으셨던 거죠. 결국 이제 참다 못해서 부인에게 이제 소리를 지르신 거죠. 왜 치약을 이렇게 쓰는 거야? 아내분은 뭐라고 하셨을까요? 아니 뭐 치약 하나가 얼마나 한다고 나한테 갑자기 잔소리를 하는 거야? 이렇게 대판 싸웠더랍니다. 그 다음번에는 또 남편분이 커피를 마시고는 식탁에 이제 커피 잔을 그대, 그냥 두었더랍니다. 그래서 아내분이 아니 커피를 마셨으면 컵을 씻어놓거나 아니면 최소한 싱크대라도 갖다 놔야지, 이렇게 두면 어쩌자는 거야? 하고 또 화를 내셨고, 남편분은 아니 커피잔 하나 가져다가 씻는 게 뭐 얼마나 힘든 일이라고 나한테 잔소리 하는 거야? 이렇게 이제 또 싸우게 되었죠. 이러다 보니 이렇게 시작된 싸움이 이어졌고 결국 부부는 도저히 이 사람하고는 같이 못 살겠다 하면서 이혼을 하게 되었더랍니다. 귀한 가정이 치약 하나, 커피잔 하나로 파탄이 나게 된 거죠. 부부가 서로 자기 의견만 내세우고 자존심만 내세운다면 가정을 지켜나가기란 지난한 일인 것 같습니다. 신사님께서는 부하부순편에서 아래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부하부순은 우리 도의 제일 종진이라. 도를 통하고 통하지 못하는 것이 도무지 내외가 화순하고 화순치 못하는 데 있느니라. 내외가 화순하면 천지가 안락하고 부모도 기뻐하며, 내외가 불화하면 하늘이 크게 싫어하고 부모가 노하나니 부모 진노는 곧 천지의 진노이니라. 아직 젊고 미숙한 저이다 보니 가정에서 한 번씩 내수도와 마음 상하는 일이 생기고 합니다. 다행히 명색이 천도교인인지라 그런 상황에서 큰 소리를 내거나 하지는 않지만 불과 잠깐 후에 다시 생각해보면 아, 내수도께 미안하고 하는 미안하고 합니다만 그 순간을 못 이겨 무뚝뚝해지고 얼굴색이 변하고 하는 것을 보면 아직도 저 스스로 마음 공부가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이 되더라도 잠시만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다시 내 마음 또 하늘님 마음을 살펴보도록 해야겠습니다.
세 번째로 어린이에 대해서 생각해 보자고, 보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아시는 것처럼 천도교야말로 이 땅에 어린이란 말을 처음 쓰고 이 세상에 어린이를 한울림으로 존중하고 보살피기 위한 활동을 실행한 첫 주체였습니다. 약 백여 년 전인 보덕 육십이 년 오월에 천도교 청년회에서 천도교 소년회를 창립한 것이 우리나라 최초의 소년운동이었으며 그 다음 해인 보덕 육십삼 년 오월 일일을 맞이하여 이날을 어린이날로 정하고 대대적인 어린이 행사를 시작한 것이 어린이날의 기원입니다. 어린이, 어린이라는 말 자체도 도파, 도파 방정환 선생께서 신사님 법설 내수도문에 나오는 어린아이도 한울님을 모셨으니 라는 말에서 따서 지으셨다고 합니다. 그 후로 어린이에 대한 인식도 많이 바뀌어서 과거에는 성인이 되지 못한 아직 미숙한 그런 모자란 사람으로 여겼었는데 오늘날에는 그래도 성인과 좀 다른 특성을 지닌 고유한 존재로 여기게 되었고, 그에 따라서 일방적인 양육, 양육과 훈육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스스로 생각하고 움직이고 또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소중한 존재라고 보기 시작한 것도 다 천도교에서 어린이날 활동 운동을 하기 시작한 이후로 생긴 일입니다. 신사께서 대인전물에 누가 나에게 어른이 아니며 누가 나에게 스승이 아니리요. 나는 비록 부인과 어린아이의 말이라도 배울 만한 것은 배우고 스승으로 모실 만한 것은 스승으로 모시노라 라고 하셨으며, 내수도문에서도 어린아이도 한울님을 모셨으니 아이를 치는 것이 곧 한울님을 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스승님께서도 그러하셨거든 하물며 후학들인 저희들이 더욱더 진심 봉행해야 할 말씀으로 생각됩니다. 저 스스로도 어린이를 한울님으로 모셔야 함을 머리로는 알고 있지만 아직 마음으로는 완전히 체득하지 못하여 우리 집 두 어린 한울님을 종종 서운하게 하고는 하는 것 같습니다. 네가 잘 되라고 그러는 거야 라는 말로 미화하여 어린 한울님을 그저 나에게 딸린 한 식구로 생각하는 것은 아닌지 늘 반성하면서도 아직 부끄러움, 부족한 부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 또한 천도교인으로서 늘 부끄러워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되겠습니다. 결국 앞에서 본 것처럼 가장 큰 부-, 문제는 사람들이 자신만을 귀중히 여긴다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각자 위심하는 것이 어제 오늘 일은 아니지만 예전에는 그나마 내 부모님, 내 자녀, 내 가족까지는 챙겼다면 오늘날에는 가장 작은 사회인, 사회인 가정에서조차 내가 우선, 내 마음대로 이러한 것이 중요시되는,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세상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 그보다 더 큰 단위인 이웃, 지역, 나라의, 나라에서 제대로 된 존중을 보일 리가 만무하겠지요. 관심을 가져도 말은 합리적으로 하는 것처럼, 옳은 말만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내 사상, 내 이익에 맞는 대로 다른 사람들의 행동, 다른 분들이 행동해 주는 것이 옳다. 그런 것이 당연한 것이다. 이러한 아집과 독선을 마음속으로 갖고 있는 게 아닌지 반성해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가장 아끼고 사랑해야 할 가족에게조차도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걱정스럽습니다. 그러한 이유는 결국 나의 나된 근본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소중함의 가치를 잘못된 곳에 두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러한 것이 특별히 어려운 것이 아니고 이미 스승님께서 자세히 알려주셨음에도 마음 공부가 부족하여 아직 제대로 행하고 있지 못함을 스스로 다시 한번 반성하면서 오늘은 스스로를 경계하는 의미에서 천도교의 가정, 천도교인의 가정에서 마음에 담고 실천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 경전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세상과 남의 잘못을 탓하기 이전에 교인된 마음으로서 마땅히 살피고 스스로 하늘님 모신 가정을 이루, 이루어 나가도록 노력하겠다고 다짐하면서 오늘 설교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가정의 달을 맞아 교구 모든 어르신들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심고드립니다.